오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일을 위해!
내가 쏠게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고통이여 떠나라.
미래가 도래하리!
흔들리지 마.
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힘내볼까?
미래가 도래하리!
아,
평온이 다가왔도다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일을 위해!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마음껏 써.
고통이여 떠나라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피로 불꽃을 적시리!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이 고통을 명심하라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흔들리지 마.
미래가 도래하리!
평온이 다가왔도다.
내일을 위해! 괜찮습니다.
편법은 쓰지 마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고통이여 떠나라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이것뿐인가? 빈 껍데기일 뿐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일을 위해!
내가 쏠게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미래가 도래하리!
흔들리지 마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로 불꽃을 적시! 이것뿐인가? 이것뿐인 이 고통을 명심하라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와, 힘내볼까?
내일을 위해!
아?
고통이여 떠나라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미래가 도래하리!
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!
평온이 다가왔도다.
내일을 위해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허울뿐인 영혼.
흔들리지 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미래가 도래하리!
마음껏 써.
고통이여 떠나라.
내일을 위해! 괜찮습니다.
편법은 쓰지 마.
힘내볼까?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.